안녕하십니까, 아정이 튜브의 현아현정이 아빠입니다. 전에 팰리세이드 뒤태 완성이라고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 팰리세이드 앞태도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리뷰를 한번 진행해 드리고자 합니다. 뭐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각자의 취향이 있고 개성이 있는 것이니 너무 색안경 끼고 봐주시지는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냥 개인이 멋진 옷 아니면 자기의 스타일에 맞는 옷을 그냥 입는, 입는 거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뭐 지극히 개인적으로 완벽히 뭐 만족하면서 타고 있는데요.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희 팰리세이드 앞태를 하기 위해서 한 다섯 가지 정도를 했는데요. 그럼 하나씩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더보임사의 크레스트 그릴입니다. 팰리세이드 구매, 구매 후에 개인적으로 가장 디자인적으로 걸렸던 부분이 조금 과한 그런 그릴이었거든요. 그래서 더보임사 크레스트 그릴이 출시되자마자 마음에 들어서 교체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공임은 별도이고 어, 인터넷가로 한 이십이만 원 정도 지금 하는 것 같은데요. 저는 공구 때 구입해 가지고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을 했고요. 어, 조금 더 이게 블랙에는 조금 어울리면서도 좀 차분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좀 제가 변경을 했던 사항입니다. 두 번째는요, 그릴 테두리 wrapping인데요. 크레스트 그릴로 변경을 하셨다면 거의 필연적으로 그릴 테두리 wrapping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그릴 테두리 wrapping을 안 하면 조금 더 언밸런스해 보이거든요. 오히려 순정이 더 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인천 썬가드에서 wrapping을 진행을 했는데요. 사용 중에 그 모서리 부분에 wrapping 벌어짐이 생겨서 무료로 에이에스 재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만큼 썬가드는 뭐 팰리세이드의 성지라고 불리는 곳이기도 하고 에이에스는 정말 완벽하게 해주시는 곳이니 뭐 서울 경기 지역이시라면 인천 썬가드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전면 skid plate 뿌리는 wrapping입니다. 전면 skid plate는 wrapping을 할 수 있는 재질이 아니라서 인천 썬가드에서 wrapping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뿌리는 wrapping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제가 영상에도 올려드렸지만 겨울철이 아니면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닙니다. 뿌리는 wrapping 한 통에 한 만 육천 원 하거든요. 어, 정말 저렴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skid plate wrapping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은 이미지 변신이 있으니 한번 어, 크레스트 그릴과 wrapping을 하신 분이라면 꼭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 마지막에 이제 어떻게 하는지 그 영상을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요. 한번 보시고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팰리세이드 엠블럼 제작인데요. 어, 여기 보이는 엠블럼이 제가 제작한 엠블럼인데요. 더보임 크레스트 그릴을 구매하시면 플라스틱 엠블럼을 하나 줍니다. 이 엠블럼에다 네이버 더 팰리세이드 카페 스티커를 구매하셔서 붙이시면 바로 이렇게 금장 더보임 크레스트 그릴 엠블럼으로 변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생각보다 정말 예쁘니 크레스트 그릴을 시공하셨다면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번호판 문구 교체입니다. 팰리세이드 구매 후에 번호판을 보시면 번호판 아래에 현대 for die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문구를 아세톤으로 지우면 깨끗이 지워지는데요. 지우고 바로 더 팰리세이드 카페 스티커를 붙이시면 보시는 것 같이 정말 예쁘게 바뀝니다. 진짜 요것도 은근히 예쁘니 한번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제가 팰리세이드 앞태를 꾸민 다섯 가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물론 순정도 우수하지만 팰리세이드 그릴이 조금 뭐 마음에 걸리셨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크레스트 그릴은 블랙에 정말 잘 어울리니 블랙 오너라면 한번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제가 꾸몄던 다섯 가지들은 제가 협찬을 받은 제품도 아니고요. 제가 제 옷 사서 입듯이 돈 조금 투자해서 제 마음에 들게 바꾼 거니까요. 그냥 개인적인 취향으로 꼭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